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and have a happy Chuseok holidays. 오늘 영상에서 저희가 해볼 거는 바로 십 점 이십 패치에서 buff가 된 삼 그리고 육 행운 시너지 deck입니다. Let's go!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일단 태블망을 만들어주고 어... 일단은 연승을 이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니달리를 사주자. 행운 시너지 맞출 때는 일부러 연패하면서 맞아야 되니까. Nice. 이 연승. 징크스? 이러면 바로 삼 행운 시너지가 되죠. 그럼 바로 삼 행운 받으면서 연패를 일부러 타도록 할게요. 지금 세게 연승하면서 갈 수 있겠지만 지팡이 먹어볼게요. 중반 carry는 카타여서 카타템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카타리나까지 떴다고? 일단 카타 올려주고 연패 유지해야 되니까 선봉대 안 올리고 그냥 베인 올릴게요. 요렇게. 아, 여기는 너무 약한데? 이겨버렸다. 그래도 초반부터 행운 골드? 오, 육 원? 육 원은 꽤 좋은데? 한 번 지고 육 골드 받은 거면 확실히 상향 buff 패치가 되었죠. 행운 시너지가. 오케이, 지는 거 좋아요. 탐켄치 이상. 장가. 오, 니코돔. 니코돔은 좋지. 조개까지. 어, 일단 수은은 하나 무조건 써야 되니까 수은 카타 가고 총검까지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계속 연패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겠죠? 설마. 이성 베이가인데. 이제 궁 쓰고 죽겠다. 어? 아, 기절을 맞으면 모션이, 궁 모션이 멈춰지네? 아, 방금 졌어야 됐는데. 아니, 이건 또 이기네? 자, 무조건 뒤집개 먹어볼게요. 저희가 행운덱을 해서 뒤집개가 나와서 폰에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꽤 높아요. 자, 행운골드 육 원 나왔네. 너무 퐁당퐁당 해가지고 연패 코인을 타줘야 되는데. 자, 태블망은 가렌 주고. 와, 여긴 영원제대에다가 템도 근본인데? 좀 무섭다. 약하게 친 거 nice. 오케이, 이러면 이 연패. 계속 지면서 골드는 up으로 칠게요.
오, 폰에 나왔다. 그리고 지팡이랑 연운. 헉, 니코 하나 더. 좋은데? 자, 일단 폰에 하나 만들어주고 업으로 돈을 계속 치고 오십 원 이자는 계속 보유할게요. 그리고 정손 하나 만들어주자. 정손 카타리나한테. 카타가 메인 캐리여서 이제 육행운을 맞추기 전까지는 어 뭐 삼행운으로 돈 벌고 하는 건 좋은데 체력 관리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으니까 초반도 태블만 같은 초반 템을 만들어 준 거고, 중반 카타리나 템도 먼저 맞춰줘야지 지더라도 좀 약하게 질 수 있겠죠. 체력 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오, 케인. 이거 케인 이성 바로 찍어줄 수 있지만 일단 참습니다. 이번 판은 저희가 행운 골드로 이득을 많이 못 봤어요. 이, 삼 라운드 때 계속 승패 승패 퐁당퐁당 하면서 적어도 사 라운드부터는 지금 삼 연패니까 계속 연패 코인을 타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계속 연패를 타고 조금 제대로 행운 골드를 먹은 다음에 조금 강해져야 되는 타이밍 때 그때 니코를 써서 뭐 케인 이성을 찍어주던가 밸류 유닛을 넣어주면서 역전하는 식으로 한번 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눈을 왜 이렇게 세냐 진짜. 그래도 한 마리 남고 다 잡아서 나이스. 약하게 지는 게 중요해요. 와, 세트까지 나왔네. 근데 일단 세트도 니코 참고 이대로 일단 갈게요. 연패해야 되니까. 여기 세트 올려놨으면 내가 이겼겠는데? 근데 연패하는 게 나아서 오 라운드 가서 연패를 하면 체력이 너무 많이 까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전부터 연패 코인을 타주고 행운 골드를 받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자, 이제 비에프 먹고 총검 완성시켜 줄게요. 총검 케인으로 가자. 선바자 애니 나왔다. 이러면 세주만 있으면 육행운인데? 이러면 팔렙 가고 세주를 한번 찾아볼게요. 아, 애니 삼성? 세주가 필요한데? 제발 육행운을 최대한 빠르게 맞출 수 있으면 좋죠. 오, 떴다! 근데 골드, 잠깐만. 아, 뇌절왔어. <laughs> 뇌절와서 못 넣었는데 일단 총검 케인. 일단 다음 라운드부터라도 육행운을 맞추면서 가줄게요. 이거 아지르도 사주면 좋은데.
어, 이겼나? 아, 졌다. 오케이, 좋아요. 육 연패. 자, 이제 세주 올려주면서 육행운 시너지를 맞춰주고, 그리고 아지르랑 세트도 이제 value 유닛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육행운 플러스 오코 value 유닛들 덱으로 구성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케인을 블루 케인으로 가자. 총검 있을 때는 블루 케인이 더 좋더라고요. 딜이 더 세게 바뀌니까. 이제 여기서 뭐 연패를 이어가도 좋고 깨고 이겨도 좋긴 해요. 이제 육 연패로 골드가 꽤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보상이, 행운 보상. 근데 세트랑 아지르까지 넣어서 덱이 value가 꽤 올라갔죠. 이길만 하지. 와, 보상 두근두근. 와, 질리언 페어, 케인도 페어 잡혔고 니코돔에다가 장갑까지. 좋은데? 이렇게 추가 골드, 비에프검, 곡궁까지. 좋아요. 자, 이제 후반 스테이지니까 캐리를 케인으로 가줄게요. 카타한테 넣어줬던 템은 케인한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수은이나 거학도 좋은 옵션이거든요. 일단 상위권 애들 좀 보자. 거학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죠. 싸움꾼 애들이 있어서. 그리고 나머지 템은 세트한테 줄게요. 태부망 수은에다가 보석 건틀렛까지. 나이스. 이제는 돈도 reroll로 안 치고 최대한 빠르게 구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렙 가서 오코 유닛들을 좀 더 많이 뽑자고. 그리고 지금 니코돔을 안 쓰는 게 일단 지금은 체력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서 저도 된다고 판단을 내린 거죠. 육행운에 최대한 그 이득을 보기 위해서 체력 여유 있을 때는 이렇게 좀 맞고 행운 이득 본 다음에 조금 복구시키면 좋겠죠. 자, 여기까지만 이제 맞자. 오 다시 이까지 딱 이 연패 딱 깔끔하게 해주고, 다음 라운드 뭐 케인이 안 뜨면 니코 써주던가 할게요. 이제 삼십 이하로 체력이 내려가면 조금 위험하니까. 어, 근데 이기겠는데? 아, 이겼다. 이겼나 빼대. 괜찮아요. 골드랑 연운. 이제 엎치고 구렙으로 바로 달려줄게요. 그리고 오코 유닛들 이성 붙여주자. 세주 이성. 음, 이제는 체력 관리해야 돼서 니코 써줄게요. 메인 캐리는 케인으로 이렇게 가보자.
그래서 이 덱을 할 때 초반 이제 삼 행운 시너지를 받지 않을 때는 초반 연승을 하면서 최대한 체력 관리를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삼 행운 시너지를 받을 수 있다. 그럼 그때부터 연패를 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행운 스택도 쌓고, 그 다음에 템은 카타리나한테 주면서 어, 빌드업 과정으로 쓰고, 후반 케인이 뜨면 value up으로 카타리나 템을 그대로 어, 케인한테 주는 식으로 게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보니까. 음, 서풍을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자, 행운 보상. 이제는 템이 무조건 하나는 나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지르 페어 이성 나이스. 니코돔은 일단 아낄게요. 지금 뭐 세트한테 써주면서 당장 세질 수 있긴 하지만 음, 아직 게임이 더 길어질 것 같고, 골드 다시 모아서 삼성각 같은 거 볼 수 있으면 보자고. 오코 유닛들. 니코를 좀 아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세냐? 영혼제드. 신비술사 넣어주자. 방금 신비가 없어서 진 것 같아. 지금 계속 느끼고 있는 거는 육해군 덱의 유닛들 개개인들은 뭐 나쁘지 않은데 특정한 시너지를 안 받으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징크스도 명사수를 안 받으면 별로고, 세주도 뭐 사선봉을 받지 못하면 좀 그렇게 좋다고 느끼지는 못하지만, 그냥 육행운에다가 이런 식으로 고value 유닛들, 제가 지금 아지르, 세트랑 케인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 뒤집기 좋아요. 인피 좋고. 자, 여기서 돈을 좀 더 굴려보자. 카시를 쉔 대신 넣어주면서 이황원 받을 수 있거든요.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뒤집게 방금 얻었으니까. 케인 페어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세트 이성. 이거 그냥 애니 삼성은 포기하자. 의미가 없어 애니는. 그리고 황혼 시너지까지. 와, 여기 선지자 탈론 선택받은 자인데 템도 진짜 잘 맞춰왔다. 정석템이죠. 근데 카시궁 타이밍 좋았고.
케인 어디가? 탈론 잡고 가. 아, 괜찮아, 우리 세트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two carry 체제죠. 케인이 있고 그리고 세트가 있고. Nice. 오, 니코돔 하나 더? 이러면 케인 찾을만 하죠? 와, 케인 삼성 <laughs> 처음 해봅니다. Nice. 와, 이게 바로 육행운의 파워인 것 같아요. 니코 도움 제조기. 싸움꾼 만났는데 거학이니까 와, 누누 full 체력이었는데 삼 템에다가 그냥 녹아버렸죠? 팔만 구천 딜을 넣었어. 말이 돼? 육행운이 만든 괴물 삼성 케인. 이제 아무도 못 막는다. 자, 서풍 있으니까 서풍 좀 맞춰보자. 여기 베이가. 오케이, nice 저격. 아, 거학도 여기 상대로 좋겠죠. 싸움꾼이니까. 와, 삼성 베이가 수호천사 바로 터뜨렸죠. <laughs> 케인 진짜. 아니, 딜량 뭐냐고. 와, 이번엔 도적의 장갑이 나왔어. 그렇죠. 핑 찍을만 하죠, 상대방이. <laughs> 아, 템도 맞춰주자. 이거 도장은 세주가 가장 무난하겠죠. 오, 템 뭐야. 자, 이제는 뭐 배치를 뭐 어떻게 해도 케인이 알아서 해주겠죠. 여기 싸움꾼은 심지어 와, 진짜 육싸움꾼? 케인 삼성 케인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죠. Nice. 자, 템은 꾸준히 나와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어? 아지르? 아지르 삼성까지? 아, 안 나온다. 아, 이거 마지막 라운드네? 한번 찾아봐. 팔고 찾아. 행운도 그냥 깰게요, 이거. 아, 이거 아지르 삼성까지 봤어야 됐는데. 까비. 자, 케인 엔딩으로 가봅시다. 뒷라인 쓱 삭. 뭐 이번에 베이가 좀 잘 버텨. 어?
아니 왜 아무도 베가를 안 잡아? 아니 지금 통로가 막혀서 케인이 접근을 못하고 있어. 이제 여기서 넥 슬라이스. 좋아요. 이러면 지지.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십 점 이십 패치에서 버프된 육 행운 시너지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삼 행운 시너지를 받기 전까지는 연승을 타면서 체력 관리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중간 템은 카타리나 템을 넣어주면서 후반 가면 케인한테 옮겨주는 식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행운 시너지는 이제 최소 템이 하나 정도는 나오니까 이겨도 그래서 템으로 value를 올려주고, 그리고 이번 판처럼 니코돔 뜨는 걸로 value를 올려주면서 일 등 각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시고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